본격적인 농번기철이 찾아왔지만 지역에서는 일손을 찾기가 어렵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일손 부족 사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초중고등학교 등교 개학이 결정됐지만 대학생은 등교 여부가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전국 국공립대학생연합회가 학습권 침해 문제를 제기하며 대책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여수에서 코로나십구 완치 판정을 받은 이십 대 남성이 세 번째 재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보건당국은 가족을 자가격리 조치한 상태입니다. 올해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이 되는 해입니다. 전남에서는 오일팔의 역사를 정립하고 의미를 조명하는 움직임이 시작됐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본격적인 농번기철이 찾아왔지만 지역에서는 일할 사람을 구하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공무원들이 일손이 부족한 농촌을 찾아 봉사활동에 나섰습니다. 보도에 박종호 기자입니다.
양파 수확이 한창인 전남 무안의 한 밭입니다. 양파를 뽑고 줄기와 뿌리를 제거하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수확 작업에 나선 건 공무원. 본격적인 농사철이 시작됐지만 일할 사람이 부족하다는 소식에 봉사에 나섰습니다. 일손이 부족한 농가를 위한 도움의 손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봉사활동에 나선 공무원들은 손쉽게 사 먹던 양파를 직접 수확하며 농민들의 어려움을 이해했습니다.
저 사무실에서만 있는 것보다 직접 와가지고 이렇게 양파를 수확을 하는 거를 도와보니까 제가 그냥 쉽게 먹던 양파가 굉장히 많은 손길이 필요하고 또 이렇게 해보니까 되게 보람이 있어요.
코로나십구로 외국인 노동자 입국이 지연돼 농번기에 일손을 찾기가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올해 양파값은 지난해보다 회복되고 있지만 일손이 없어 수확 시기를 놓칠 뻔했습니다.
여기 시골이 거의 외국인 인부로 많이 의존을 했는데 외국인 인부들이 다 자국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일손이 많이 부족하죠. 감사하고 뭐 지금 저 너무 <laughs> 많이, 많은 분이 오셨는데 진짜 저희한테는 큰, 큰 도움 되겠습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세 차례에 걸쳐 전남과 경북, 충청도 등 일손이 필요한 지역을 찾아 봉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농어촌공사와 농수산식품유통공사, 지역농협 등이 함께 봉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다음 달까지 삼천여 명이 자발적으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마늘 수확, 또 양파 수확, 무안에서 보다시피 양파 수확, 그리고 또 앞으로 또 모내기를 또 해야 되고 한참 일손이 바쁜 시기인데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일손을 구하기도 힘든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농민 가족들이 이렇게 나와서 양파 수확을 좀 돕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코로나십구 여파로 자원봉사자들까지 줄어들면서 공무원들의 봉사활동은 농가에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헬로TV뉴스 박종호입니다.
초중고는 등교 개학이 결정됐는데 대학생은 아직 불투명하죠. 등록금은 다 내놓고 실험 실습도 제대로 못하자 대학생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는데요. 전국 국공립대학생연합회가 학습권 침해에 대한 교육부 차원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한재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새학기가 시작된 지 두 달여가 지났지만 대학 강의실은 여전히 텅 비어 있습니다. 캠퍼스 낭만을 꿈꾸던 학생들은 자취방이나 빈 동아리방 등에서 혼자 온라인 강의를 듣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가 진정세로 접어들어 생활 방역 체제로 전환됐음에도 국공립대를 중심으로 온라인 강의를 일 학기 전체로 연장하는 대학이 늘었습니다. 온라인 수업은 소통과 토론이 제한적이어서 학생들의 만족도가 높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온라인 강의 같은 경우에는 질문을 드렸을 경우에 교수님이 그걸 확인하고 답변해 주시기까지 좀 시간이 걸리거든요. 그것을 그대로 놓아두고 다른 부분들을 공부하다 보니까 공부를 하는 입장에서는 조금씩 공부의 흐름이 좀 끊겨서.
특히 실험과 실습이 많은 학과의 일부 과목은 중단되거나 영상 자료 등으로 대체되기도 했습니다. 이에 일부 학생들은 등록금 반환이나 인하를 요구합니다.
실습은 원래 교수님이랑 학생들이 이제 일 대일로 좀 이렇게 매칭을 하면서 서로 좀 가르쳐주고 이렇게 하는 게 실습 과목인데 그거를 못하니까 좀 등록금이 좀 과잉 책정해서 좀 부담하고 있는 거라고 보는 게 많은 것 같거든요. 저도 실습 비용만큼 돌려줘야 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논란이 커지자 전국 국공립대학 총학생회장단으로 구성된 전국 국공립대학생연합회는 칠 일 기자회견을 하고 교육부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원에 불과했습니다.
연합회는 대학의 충분한 재정 지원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실 있는 비대면 수업 준비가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국의 국공립대는 위와 같은 교육부의 예산 편성에 있어 원하는 것은 염치 없는 행동임을 알지만 우리 결실인 우리 국공립대 학생들이 부족하고 그것을 우리 대학생
또한 학자금 대출금리 인하 등의 교육부 대책은 학습권 침해에 대한 보상이나 대안이 되지 않는다고 주장했습니다.
국공립대에 들어가는 육성사업비를 어, 대학 안에서 자율적으로 허용 범위 내에서 사용하라는 것인데, 이것은 결국 근데 학생들이 다른 부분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을 그 부분에 손해를 돌리는, 어떻게 보면은 조삼모사격의 대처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학자금 대출 금리 인하 같은 경우에도 어떻게 보면은 궁여지책에 불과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대책 마련 촉구한다.
이와 함께 문제 해결을 위해 교육부와 대학, 학생이 함께하는 삼자 협의체 구성을 요구했습니다.
촉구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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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에서는 나름의 환경을 마련하기 위해
계속되는 온라인 비대면 강의로 활기를 잃어가고 있는 대학 캠퍼스. 학습권 보장과 피해에 대한 대책 마련을 촉구하는 학생들의 목소리가 메아리처럼 퍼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지영입니다.
코로나십구 확진을 받고 완치 판정을 받은 여수 지역 이십 대 남성이 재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여수시는 문수동에 사는 스물아홉 살 남성 A모 씨가 영국에서 입국해 양성 판정을 받은 뒤 두 번의 완치 판정 끝에 세 번째 확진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A모 씨는 순천의료원 음압병동으로 이송된 상태이며 여수시는 가족 네 명을 자가격리 조치하고 자택을 소독한 상태입니다. 순천경찰이 코로나십구 자가격리 명령을 위반한 신천지 신도 세 명을 입건했습니다. 순천경찰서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신천지 신도 A모 씨 등 세 명을 불구속 입건한 상태라고 밝혔습니다. 이들은 지난 삼월 관할 보건소에서 검체 검사를 받은 뒤 음성 판정을 받아 자가격리 명령을 받았지만 무단 이탈해 직장에 출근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A씨 등 세 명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여수시가 전 시민 재난기본소득 지급 제한에 대해 현재 재정 능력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여수시는 코로나십구 관련 재난기본소득을 일 인당 사십만 원 이상 지급해달라는 청원에 대해 현실적으로 곤란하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전 시민 한 명당 사십만 원씩을 지원한다며 이십팔만 이천 명 기준 천백이십팔억 원의 막대한 재원이 필요하고 지방채를 발행해야 한다며 제도상 어렵다고 설명했습니다. 올해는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이 되는 해인데요. 전남 지역에서도 오일팔 역사를 정립하고 의미를 새롭게 조명하기로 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송효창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 일 학생들이 전남대 정문으로 집결합니다. 전남대에 주둔한 계엄군은 학생들의 해산을 종용했고 이 과정에서 첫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계엄군의 진압을 피해 도심으로 진출한 학생들은 시민들에게 계엄 확대와 계엄군이 자행한 만행을 알렸습니다. 이미 도심은 전쟁터로 변했고 계엄군에 맞선 시민과 학생들의 피해는 더욱 커져갔습니다. 당시 확인된 피해자만도 사망 이백십팔 명을 비롯해 상이자 오천팔십팔 명 등 칠천이백여 명에 이릅니다. 그리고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광주란 이름만 또렷하게 기억되고 있습니다.
광주에 집중돼 있던 오일팔 기념사업이 전남 지역에서도 열리게 됐습니다. 전남 오일팔 민중항쟁 사십 주년 기념 행사위원회가 전남의 오일팔을 연구 기념하고 정신을 계승하는 사업 체계를 갖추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그동안 왜곡과 폄훼로 시달렸던 오일팔 역사에 대해 처벌법 제정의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도록 법 개정을 하겠다 약속을 했습니다. 이십일 대는 하겠다라고 하는 약속을 지켜주시도록.
행사위원회는 사십 주년을 맞아 단순히 당시의 사건을 되돌아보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전남 지역 곳곳에 민주화 인권의 실태를 살펴 개선하겠다는 뜻도 전했습니다. 또 오월 십일일부터 삼십일까지 삼 주간을 사십 주년 기념 집중 행사 기간으로 정하고 전라남도는 물론 시군 단위의 기념 행사도 준비했습니다.
각 시군 행사는 기념식, 오월 현수막 개척, 사진전, 주먹밥 나눔 행사 등 다양한 행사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러모로 아쉬움이 남는 사십 주년 행사입니다만 도민 여러분께서 관심과 참여로 함께해 주시면 더욱 빛날 수 있으리라 기대합니다.
민주주의의 실현을 요구하며 전개한 민중항쟁 오일팔 민주화운동. 지난 사십 년의 세월을 넘어 그날의 함성을 기억하고 계승하려는 활동이 전남 지역에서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송유창입니다.
요즘은 코로나십구 사태로 박물관이나 미술관들이 저마다 휴관에 들어가면서 예술작품을 접할 기회가 크게 줄었는데요. 화폭에 담긴 꽃의 화사함과 오월의 의미를 되새겨보는 기획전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직접 가볼 순 없어도 영상을 통해 한번 감상해 보시죠. 고정민 기자입니다.
혹독한 겨울 추위를 이겨내고 꽃망울을 터뜨린 동백. 남도의 들녘을 샛노랗게 물들인 화사한 유채꽃의 향연. 꽃과 자연이 일러주는 사계절의 변화를 여러 화폭에 담아낸 미술 작품들입니다. 미술전의 주제는 대자연의 파노라마. 각 계절을 대표하는 꽃과 자연 속 일상, 수묵기법을 활용한 기암괴석들이 파노라마 형태로 전시됐습니다.
어, 예술가들에게 무한한 영감의 원천인 자연을 소재로 한 작품들로 사계의 순환, 자연과 동화된 일상, 그리고 경이로운 여정이라는 세 가지 소주제로 나누어 연출하였습니다.
전시관 한쪽 벽면엔 서류 봉투가 빼곡합니다. 흙이 담긴 봉투 위엔 저마다 시가 적혀 있습니다. 백기완 시인의 묫 비나리, 행불자 고재덕군 묘비의 글귀, 그리고 민중가요 임을 위한 행진곡.
광주 오일팔 민주화운동 사십 주년을 기념하기 위한 전시회가 마련된 겁니다. 벽에 내걸린 서류봉투의 개수는 오일팔 당시 행방불명된 희생자의 수를 의미하는 사백사십일 개. 유해 발굴 현장 네 곳에서 나온 흙이 이들의 유해를 대신해 봉투에 담겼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일팔과 관련된 작품도 있지만은 어, 인류 역사에서 쭉 이어져 온 어, 인류의 분쟁이라든지 자유를 위한 투쟁, 음, 그런 것들에 관한 작품들이 대체적으로 전시돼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강제 휴관이 결정되면서 침체기를 맞고 있는 미술계. 랜선을 통해 영상물을 올리거나 전시 기간을 연장해 관람의 기회를 넓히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
전라남도가 노후관광지 재생사업을 진행합니다. 노후관광지 재생사업은 조성 후 십 년이 지난 관광지에 장애인, 노약자 등 관광 취약계층을 배려한 무장애 시설 설치를 비롯해 지역 전통문화 예술 콘텐츠 관광 자원화, 노후시설 개보수 등을 통해 체험 체류형 관광 거점을 육성하기 위해 추진하는 사업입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사업 대상지 선정을 위해 관광특구를 포함한 서른여섯 개 관광지를 대상으로 공모를 실시했습니다. 이 가운데 신안 대광해수욕장과 해남 땅끝 관광지가 전문가 평가를 거쳐 최종 선정됐으며 올해 삼십구억 원의 사업비를 투입해 재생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유효기간이 만료되는 전남 지역 어업면허 어장의 약 십 퍼센트가 불승인 처분을 받아 어업활동이 불가능하게 됐습니다. 어장 이용개발 계획에 따라 시장 군수가 관할하는 수면 중 열세 개 연안 만 백삼십일 헥타르의 어장이 어업면허 어장 이용개발 계획 승인을 요청했습니다. 요청 건수만도 사백오십칠 건에 달합니다. 신청 어장 중 심사를 통과하지 못한 어장은 마흔일곱 건, 천칠백팔십오 헥타르로 신청 건수 대비 십 점 삼 퍼센트를 차지했습니다. 불승인 어장에서는 어업활동이 금지되며 불승인 사유를 해소해야 재신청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전라남도에는 어업면허 칠천오십오 건, 십팔만 구천 헥타르의 어장이 있으며 전국 어장 면적의 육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행정안전부 주관 이천이십 년 첨단 기술을 활용한 스마트 서비스 지원 사업에 고흥 연홍도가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번 공모는 고흥군과 강원 인제군, 충남 서천군 등 네 곳이 선정돼 각각 국비 육억 원을 지원받습니다. 고흥군은 온 연말까지 연홍도에 국비 포함 십이억 원을 투자해 섬마을 뮤비컬처 플랫폼과 에이아이 기반 가가호호 어르신 케어 등 다섯 개 사업을 추진할 방침입니다.
광양항 배후도로 확포장 공사가 오는 이천이십사 년 완공을 목표로 추진됩니다. 이번 사업은 광양항 주변 각종 개발 사업 준공과 국도 이 호선 개통으로 도심을 통과하는 대형 트레일러 등 광양항 이용 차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예측돼 지난해 시월 사업이 확정됐습니다. 공사 구간은 국도 이 호선 성황교차로부터 대근교차로까지 약 이 점 삼 킬로미터이며 성황교차로에서 컨테이너 부두 교차로는 사 차로에서 육 차로로, 컨테이너 부두 교차로에서 대근 교차로는 육 차로에서 십 차로로 확장되며 전체 사업비는 이백이십팔억 원이 투자될 예정입니다. 순천시가 중기부 공모사업인 소상공인 신사업 창업사관학교 신규 설치 지역으로 선정됐습니다. 소상공인 신사업 창업사관학교는 예비 소상공인의 창업을 지원하는 플랫폼으로 지역에서 창업을 희망하는 예비 소상공인을 발굴해 신사업 분야 창업 교육부터 현장 실습, 체험 점포 운영, 실적 창업까지 단계별 지원이 이루어집니다. 순천시는 순천시 소상공인 원스톱 지원센터와 협력 체계를 구축해 사업 계획을 수립하고 순천 유치 당위성을 피력해 유치를 확정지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진도군의 노인 일자리 사업이 재개됐습니다. 진도군은 올해 팔십칠억 팔천여만 원을 들여 지난해보다 사백여 명 증가한 어르신 이천육백여 명에게 일자리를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지역 어르신들은 게이트볼이나 파크골프 강사에 파견되거나 관광지 환경 정비 등 공익활동과 다양한 사회 분야 일자리에 투입됩니다. 코로나십구의 여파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소외계층을 위해 지역사회 곳곳에서 나눔 행렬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목포 찬성 자동차 공업사는 칠 일 코로나십구 극복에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저소득층 가정과 개인 택시 기사들에게 쌀 오백 가마를 전달했습니다. 찬성 자동차 공업사는 해마다 소외계층을 돕고 있지만 올해는 코로나십구 사태와 맞물려 나눔의 의미가 더 뜻깊다고 전했습니다. 어버이날인 금요일 전국에 비 소식이 있습니다. 늦은 오후 서해안부터 비가 오기 시작해 주말까지 이어지겠습니다. 비의 양은 오에서 십 밀리미터로 예상됩니다. 비 덕분에 때이른 더위가 한풀 꺾여 우리 지역 아침 기온 십일 도에서 시작해 낮 최고 기온은 이십삼 도를 보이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다음 주까지 심한 더위 없이 포근한 봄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와 서해 먼바다에서 최고 사 미터로 매우 높게 일겠습니다. 바람도 초속 구에서 십삼 미터로 강하게 불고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도 있겠으니 해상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날씨입니다. 전라 해안과 지리산 부근에는 아침부터 오후 사이에 시간당 이십 밀리미터의 강한 비가 오고 특히 전남 남해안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강수량이 많아지면서 호우특보가 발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앞으로 발표되는 기상정보를 참고하시며 비 피해 없도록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일요일까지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만조시 저지대 침수에 유의하기 바라며 갯바위 낚시객들은 안전사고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날씨 전해드렸습니다. 이상으로 헬로티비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언제나 지역 주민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